네, e스포츠 명예의 전당 찾아가는 시상식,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서 직접 명예의 전당에 왔는데요. 오늘의 주인공에 대한 힌트를 주신다고 해서 왔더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면 저 이 중에 어떤 분이신지 그냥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안녕하세요. e스포츠 명예의 전당 찾아가는 시상식 최시은입니다. e스포츠에는 스타크래프트, 리그 오브 레전드, 또 카트라이더를 제외하고도 정말 수많은 종목들이 있는데요. 오늘 만나볼 선수들은 그 수많은 종목 가운데서도 정말 오랫동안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아온 종목의 선수들입니다. 그 주인공 바로 철권의 JDCR 선수, 로하이 선수입니다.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분 먼저 간단하게 인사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권 게이머 잡다캐릭 JDCR 김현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UIU 팀 소속의 로하이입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우선 두 선수 e스포츠 명예의 전당 히어로즈에 헌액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상패부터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직접 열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좀 보여주세요. 이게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시간으로 두 분이 오늘 함께 인터뷰를 하시니까 서로의 상패를 교환해서 한번 읽어주는 시간을.
로하이 윤선웅은 철권 e스포츠 선수로 활약하며 e스포츠 역사를 빛내는 데 크게 이바지했기에 e스포츠 명예의 전당 히어로즈로 선정해 이 기념패를 드립니다.
네, 이렇게 e스포츠 명예의 전당 히어로즈에 또 헌액됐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놀라시기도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네, 저는 놀란 게 이 명예 선수 비슷한 상을 받은 게 몇 년 전에 한 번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선정이 돼서 네, 되게 감격스럽게 생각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선수 명단에 올라갔다는 얘기는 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JDCR 선수랑 다르게 처음 이런 걸 받아보는 거라서 되게 굉장히 뿌듯하고 앞으로도 더 약간 열심히 할 수 있는 자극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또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철권에 있어서 뭐 무릎 선수, 샤넬 선수와 함께 또 레전드에 등극하신 분들 중에 두 분이시잖아요.
네.
처음에 어떻게 철권을 시작하게 되셨는지부터 여쭤보고 싶어요.
네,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오락실을 가기 시작했거든요. 그 당시에는 이제 킹 오브 파이터즈라는 게임을 하다가 저희 친형과 함께 오락실 많이 갔어요. 근데 중학교 1학년 때 저희 친형이 이제 철권을 먼저 시작을 했고, 그래서 마침 철권이 되게 인기가 많아지는 모습이 보였고, 네, 그렇게 해서 중학교 1학년 때 네, 철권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한 게 11년 전이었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이었어요. 그때 이제 같은 반 친구가 야, 너 뭐 할 줄 아는데 이랬는데 철권을 할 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철권을 알진 못했는데 이제 이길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했는데 한 11연패인가 이렇게 당한 거예요. 그래서 너는 내가 이긴다 하고 계속 했는데 그 11년 지난 지금까지 <laughs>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히어로즈에 헌액되게 되신 게 그 친구분 덕분인 것 같기도 한데, 그러면 그 친구분께 메시지를 한번 전달해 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JDCR 선수의 본명이 현진이잖아요. 근데 그 친구 이름이 <laughs> 현진이었거든요.
<laughs> 아, 양해를.
형한테 말하는 거 아니니까.
해봐 해봐.
보고 있지 현진아? <laughs> 그때 이제 너가 철권을 하러 가자고 안 했으면은 내가 여기 없었을 건데 나의 약간 인생의 길을 정해준 것 같아서 고맙다. 다음에 보자.
기분이 묘하네요.
<laughs> 해외에 나가시면 인기가 정말 많으시다고 하시니까 뭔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 궁금하기도 한데요.
해외 이런 대회를 많이 나가면 가끔씩 공인된 그런 기관이 아니라 유저들이 뭐 사비를 모아서 초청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저는 한번 초청이 온 게 이제 베네수엘라에서 초청이 왔거든요. 근데 갔는데 이제 친구 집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아파트에 표지가 붙어 있어요. 근데 표지에 이제 바로 총 들고 들어오지 마시오. 근데 그런 나라였던 거예요. 가서 일주일 동안 몸 좀 사리다가 온 경험이 있습니다.
아니, 인기 있는 <laughs> 에피소드를 여쭤봤어요.
네. 아, 인기요? 저 그런 나라에 가게 될 정도로 네, 인기를 있어서 기분 좋게 생각해요.
네.
저는 레브 메이저라는 대회에서 18년도 이제 2년 전에 우승을 했을 때 관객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끝나고 나서 이제 1시간 반인가 대회장에서 못 나가겠는 거예요. 이렇게 출구까지 나가는데 계속 로하이 로하이 사진 찍고 사인해주고 그러다가 관계자가 와가지고 아 이제 그만하라고. 아마 경험 많이 있잖아요.
필리핀은 네, 그렇게 되게 철권을 좋아하세요.
네, 네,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이번에는 두 선수의 인생 캐릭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특히나 JDCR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잡다캐릭, 니값이라고 해도 될까요? <laughs> 다양한 캐릭터에 정통하신 편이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나의 인생 캐릭터를 꼽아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저 말씀하신 대로 저 여러 가지 캐릭을 하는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하나의 캐릭터가 꽂힌 게 있었다면은 그게 이제 아머킹이거든요. 이제 아머킹을 연습하고 대회에서 시작하면서 좀 더 뭐랄까 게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캐릭터적으로도 잘 맞고 저를 만들어준 캐릭터라고 네, 생각을 합니다.
아머킹 직접 보셨을 땐 또 어떤 느낌이셨나요?
이거 좀 세게 말해도 되나요? 지금 이제 JDCR 선수의 이제 시그니처 캐릭터 예전부터 아머킹이었는데 솔직히 저는 게임 같이 하기 싫어요. 너무 치사해가지고 게임하는 스타일이 <laughs> 본인도 인정하거든요.
인정합니다.
네. 다른 이제 일반 유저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일반 유저분들이 그 캐릭터를 하는 걸 보면은 다 똑같이 하거든요. 제가 이제 개인 방송을 할 때도 이제 그 캐릭터를 이제 만나면은 똑같이 한단 말이에요. 아, JDCR 와 어떻게 이렇게 다 만들었냐? 그 정도로 이제 JDCR, 이제 아머킹 하면 JDCR이에요.
그렇게 또 얄미울 정도로 플레이를 잘 하신다는 얘기니까 인생 캐릭터 맞는 것 같습니다. LowHigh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참 조심스럽습니다만 정말 잠깐 동안 또 이 철권의 콩라인으로 불리기도 했었는데 그 콩라인을 벗어나게 해준 인생 캐릭터 있을 것 같거든요.
인생 캐릭터라고 생각하는 거는 샤인이거든요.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그 전에 하던 캐릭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걸 어떡할까 하다가 주변에서 샤인 해봐라 하다 보니까 여러 나라에서나 이제 한국에서나 이제 샤인 하면 다 로하이라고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인생 캐릭터로 생각하는 것 같고, 콩라인이라고 하기에는 이제 2등도 잘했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우승도 많이 하고 근데 이제 이 콩라인이라고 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동의하시나요?
네, 저도 동의를 해요. 오늘의 LowHigh 선수를 만든 거는 샤인이고 노샤궁. 로하이의 샤인은 궁극체다. 이런 밈이 있을 정도로 네, 샤인이 잘 어울리는 플레이어입니다.
두 선수의 인생 캐릭터를 또 언젠가 대회에서 다시 맞붙는 모습 볼 수 있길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마지막 질문인데요. 두 분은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시선이 <laughs> 점점 올라가.
저는 이제 항상 1등을 하는 선수보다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기억할 수 있는 선수, 그 정도만 되고 싶습니다.
저는 게임을 할 때 이렇게 다른 게임을 보면은 게임을 잘 모르고 이상하게 감동을 주는 선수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네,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네, 감동을 주는 선수가 멋있다 생각을 해서 네, 감동을 주는 선수. 근데 성적이 따라와야 감동을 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둘 다.
싸우시는 건가요? <laughs> 두 선수 또 대회 준비 중에 바쁘시다 들었는데 이렇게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정말 그렇게 기억에 남는 선수 되실 수 있게 제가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저희가 내일 대회가 있거든요.
네. 네.
내일 대회가 있는데 만약에 대회에서 JDCR 선수랑 저랑 붙으면은 혹시 누구를 응원하고 싶으세요?
근데 아머킹 좋아하신다 했어.
e스포츠 명예의 전당 찾아가는 시상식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그러면 이만!
저 맞죠?
아머킹! 아머킹!
나.